다양한 생명체가 공존하고 살아가는 소환사 협곡. 겉보기에는 그저 아름답고 평범해 보이지만 그 속에는 수많은 위협과 불합리함이 존재하며 생명체로서 도저히 이해 안 되는 일들이 벌어지곤 합니다. 오늘 소개시켜드릴 역겨운 벌레 밥상머리 교육복합객과의 미드누누입니다. 금수를 쫓고 살다 진짜 짐승 그 자체가 돼버린 기괴한 면상. 촉법소년 버프를 받기 위해 보험으로 달고 다니는 주옥같이 생긴 잼민이.
저 잼민이 아니라고요.
이 만악의 근원의 고리를 가진 기괴한 벌레의 탄생은 한 유튜버에서부터 시작됩니다. 수준 높은 챔프의 이해도를 활용한 깔끔하고 기가 막히는 로밍. 누누 하레비가 와서 제발 한수만 가르쳐달라고 무릎 꿇고 싹싹 빌 정도의 명품 끌어들임. 이론상으론 로밍, 라인 클리어, 합류 속도 등 티끌 하나 모자름이 없는 미친 구조를 가진 생명체지만 심해 수심 이천 미터 아래에 거주하고 있는 오늘의 심해어 새끼들한테는 그저 상상 속의 세계라는 걸 이 벌레 새끼들은 대가리가 깨져도 깨닫지 못할 것입니다. 예수조차 등을 돌리고 이 새끼한테 돌을 던지라고 선포한 만악의 근원인 벌레 새끼이기에 그들이 게임을 돌리면 협곡이 긴장하고 그들이 픽을 하면 팀원들이 줄초상을 치르며 그들이 게임을 시작하면 상대팀은 축제가 열려버리는 존재 자체만으로 해악의 근원인 벌레 새끼이기에 이 벌레의 쥐랄 맞음은 픽창에서부터 시작됩니다. 밴 픽에서부터 팀원이 올려놓은 챔프를 눈 하나 깜빡 안 하고 그대로 밴을 때려버리며 진짜 광기가 무엇인지 팀원들의 유론에 깊숙이 박아넣는 모습을 보여주면서 이 구역의 진짜 정신병자가 누군지를 선포해버렸고 족됐음을 감지한 팀원들은 야수의 심장으로 한 줄기의 빛을 기다리며 그들만의 치킨 게임을 시작해보지만 자신들의 미래를 알고 있음에도 닫지를 하지 않으며 점수보다 낭만이 중요한 빅딜 멤버들만 모인 야수의 심장들의 매칭이었기에 그렇게 저주받은 누구 하나 나갈 수 없는 어둠의 듀얼이 시작되고야 맙니다. 이 벌레의 역겨움의 진가는 게임 시작과 동시에 뿜어져 나오기 시작하기에 광견병에 걸린 개새끼 마냥 계속해서 핑을 찍으며 인베를 가기 위해 팀원들을 불러보지만 이미 픽창에서부터 시한부 판정을 받아버려 심신미약 상태가 되어버린 팀원들은 벌레의 말에 동의할 리 없었고 그럼에도 팀원들이 오든 말든 상대팀 부시로 꾸역꾸역 기어들어간 개벌레 새끼는 동서고금 미친 개는 봤다가 약이라는 진리를 깨닫게 해주는 환영의 멍석마리를 쳐맞으며 장렬히 전사를 하고 말았고 자신의 신념이 부러지지 않는 대나무처럼 올곧고강하다는 걸 팀원들에게 증명하며 기초교육과 가정교육의 중요성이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금 깨닫게 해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그렇게 라인으로 복귀한 벌레는 정상적으로 점잖게 라인전을 하는 모습을 보여주나 싶었지만 개가 똥을 끊을 리가 없는 세상의 이치는 틀린 적이 없었기에 그대로 보스로 꼬라박아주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또다시 라인전으로 복귀한 벌레는 이제야말로 정상적으로 게임을 임하나 싶었지만 이미 체급 차이가 나버린 미드에서 최약체인 개벌레 새끼가 바루스의 압박을 버틸 리가 만무했기에 내가 고통받을 바엔 서식지를 버리는 미친 판단을 내리며 사티 충만도 못한 책임감을 보여주고 맙니다.
그렇게 이번엔 자신의 업보를 청산하기 위해 top으로 로밍을 가며 기사회생을 노리는 모습을 보여주지만 대가리가 텅텅 빈 단세포 생물의 번디뻔한 로밍에 당할 다세포 생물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았고 애꿎은 리븐의 대포를 뺏어먹는 개념을 상실한 퍼포먼스를 부린 뒤 유유자적 밑으로 내려가다 상대팀 바루스에게 처맞고 객사하는 환상적인 플레이를 보여주며 보기만 해도 속이 울렁거리고 정신이 나갈 것 같은 미친 재능을 뿜어내주고 맙니다. 그렇게 역겨운 벌레의 주옥 같은 플레이에 빈도가 상해버린 리븐은 소소하게 덕담 한마디를 건네며 소심하게 복수를 해보지만 양심에 털이 나고 속이 종지 그릇보다 작은 벌레 새끼는 그렇게 미드 오픈을 시전하며 간혈적 단식을 온협곡에 선포해버리고 말았고, 이에 고래싸움에 새우 등이 터져버린 정글은 애꿎은 리븐에게 욕을 박아버리며 강력한 적보다 무서운 건 내부의 멍청한 아군이라는 진리를 깨우치게 만들어주는 대참사를 벌이고 맙니다. 그렇게 벌레의 팀은 점점 더 나락으로 내려가며 패배의 문턱 앞까지 빠져들어가고 있을 때 mid 씨에스가 계속해서 타는 걸 아까워한 알뜰살뜰한 서폿이 짬처리를 하듯 허겁지겁 미니언을 받아먹는 모습을 보여주었고, 이 광경을 지켜본 벌레는 top을 노이기에 조건 반사마냥 급발진을 하여 미드에 꼬라박기 시작하며 패배의 문턱이라는 한계를 뚫어버리고 그냥 패배 그 자체가 되기 일보 직전이 되는 기염을 토해내고 맙니다. 하지만 인간이란 긴박한 순간에 초인적인 힘을 내는 신비적인 존재이기에 잠먹던 힘까지 쥐어짜내 의기투합을 한 팀원들은 한타를 대승하여 마지막 희망의 불씨를 지펴보지만 한낱 인간 따위가 하늘이 뜻인 자연재해를 이길 수 있다는 사실은 어불성설에 불과했기에 그렇게 오늘도 소환사 협곡은 개같이 파멸에 이르는 마무리를 보여주고 맙니다. 이 역겨운 벌레는 지금 이 순간에도 자신의 사리사욕을 챙기기 위해 무지성으로 미드에 꼬라박고 있으며, 이들이 이런 식으로 던지는 이유는 협곡 자체 내에 성교육 담당으로 피임이 얼마나 중요한지 온 세상에 알리기 위해 던지고 있다라고 혹자들은 얘기합니다. 미드 누누, 이들은 존재했으면 안 되는 가족들조차 등을 돌려버린 폐기물 덩어리들입니다.